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세한 레시피는 게시글에서 확인하세요. 풀 시청 부탁드려요. 재료를 소개할게요. 생김, 국간장, 멸치액젓, 소금, 된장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대패삼겹살, 파, 청양고추, 양파가 필요해요. 우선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양파는 반으로 잘라준 뒤 슬라이스 해주세요. 대파랑 고추는 큼직하게 어슷썰기 해주세요. 이제 조리를 해볼게요. 팬에 약불로 기름 없이 대패 삼겹살을 넣어주세요. 대패 삼겹살로 기름을 낼 거예요. 기름이 나면 양파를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중불에 볶아주세요. 투명해지면 고춧가루 4스푼을 넣고 고추기름을 내주세요. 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고추기름이 나오면 물을 자작하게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을 때쯤 간을 해주세요. 된장 반 스푼, 멸치액젓 3스푼, 간장 2스푼, 소금 반 스푼, 다진 마늘 3스푼을 넣어주세요. 생김 또는 마른 김을 잘게 부셔서 넣어주세요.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센 불로 약 3분간 더 끓여주세요. 뚝배기에 담으면 인기 만점 김찌개 완성이에요. 취향에 따라 파와 청양고추를 더 올려주셔도 돼요. 이제 먹어볼게요.
다른 이야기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